자, 다음 소식입니다. 예. 예, 거상 롱런 할만합니다 라는 글인데요. 예, 지금 현무 짜짜류님께서 글을 올리셨는데 광탄 vs 각나라 투표면 어떻게 나오려나요? 예, 정말 한 주가 저번 주부터 핫했죠? 예. 무과금 1일 패키지 따위도 없다 해서 진짜 무과금으로 했을 때 각나라에서 광탄했는데 결과가 결국에는 광탄이 이겼어요. 예. 솔직하게 제가 저번에 휘씨랑 디스코드 얘기하면서 저는 아, 각성 나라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이제 여론은 광탄이 더 좋다라는 말이 더, 예, 높네요. 대충 크게 한번 나눠보자. 거상을 키우는 루트를. 일본 시작이거나 이제 개육차를 이제 주력으로 가는 이런 게 있었지. 근데 요즘에는 아니야. 요즘에는 대만 시작하더라고. 대만 시작하고 강래를 일단은 조지고 RLK에서 광탄 가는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 요즘에는 이거 안 하더라. 진짜로. 이거 안 하고 대만 시작을 해가지고 파라파티를 해. 차라리 그냥 파라파티하고 파라파티로 돈 벌어서 광탄 가고 그렇게 하더라고. 대만 시작이 진짜 핫하더라고 요즘에. 각성 내공이가 메리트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승전주화 있지. 대만 시작 했을 때 그 승전주화의 그 시너지, 요거 확실히 느낌이 있다고 사람들이 많이들 추천하더라고요. 일본 시작은 많이 좀 이제 저메타가 됐어. 진짜 안 좋은 메타가 돼버린 것 같아. 안 좋다기보다는 너무 좀 구세대 느낌이랄까. 엔딩은 사천왕이 종착이니 아쉽네요. 10년 넘게 장수 밀어준 거상이 몇 년 새에 사천왕만 밀어주고 딴 애들은 유리천장 만들어줘서 안타깝습니다. 사천왕만 밀어준다. 근데 이거는 진짜 나도 옛날에 좀 공감을 했었어. 근데 요즘에 AK가 좀 많이 패치해줬잖아. 광탄 일단 대표적으로 광탄 있지, 각나라 있지, 각나라도 있고, 각동방 뭐 무기 전용 무기 나왔잖아. 전용 무기 나왔고. 근데 하지만 너무 좀 실질적으로 실제 봤을 때 많이 쓰냐 솔직히. 안 쓰잖아. 그지? 그리고 요번에 또 핫한 게 이제 각나라랑 광탄이랑 왜 핫하냐면 광탄은 회수가 되고 각나라는 회수가 안 되니까 각나라는 결국에는 이제 끝까지 갈 장수가 아니고, 그래서 이걸 만들어줘봤자 별로 쓸모없는 패치다. 존나 이 각성 장수 자체가 너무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살짝 좀 다르고 나도 생각이 좀. 이게 이제 그 요즘 이제 핫한 이제 광탄 치유사, 그리고 이제 211짜리 광탄 치유사, 그리고 이제 205짜리 각나라 목마 사냥 비교 영상인데 요거 한번 봅시다. 풀테셋에다가 귀면도 하나, 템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힘이 2502야. 일단은 기본 세팅은 되어 있습니다. 내전주에다가 주박 치고 청룡부 터트렸고 깔끔하게 잡는 모습이야. 살짝 이게 이제 좀 컨트롤 좀 실수하면 터질 수도 있을 것 같다. 16초 컷 하지? <clears throat> 이 정도 속도면 나쁘지 않거든? 레벨 205짜리가 솔직하게 광탄보다 잘 잡는 것 같다고?
이게 이제 저기 뭐야, 예약 시간도 좀 잘 걸어주면은 어우, 야, 사냥 좀 편해 보이죠? 그죠? 광탄 같은 경우는 이제 지력 위주니까 변공명에다가 태갑투죠. 지력이 9300. 높은 편은 아니야. 그냥 이제 무난무난한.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은 돈이 좀 더 많이 들어가지요. 격수 값어치가 광탄이 좀 더 많이 들어가죠. 돈이. 저쪽 멀리 있는 친구부터 잡고, 어휴, 야, 이거 좀. 그 다음에 이제 가까운 애들 먼저 잡고. 이분은 방수 체크를 하시는구나. 와, 확실히 이렇게 그래도 얘가 클리어 타임이 좀 더 느리네. 광탄이 좀 느린데? 클리어 타임이? 얘는 18초 컷 하는 것 같은데? 예약 시간 걸어주고. 아, 다 범위가 근데 넓으니까. 와, 범위가 확실히 넓다. 오, 16초 컷. 둘이 비슷하네. 하여튼 그래요. 광탄 가는 게 낫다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떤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영상을 본 후기는 각성 나라야나가 숙련도가 높아 최대 사거리를 잘 활용하였고요. 광탄 치유는 뒤에 범위가 많이 남도록 스킬을 쓰시네요. 이쯤 되면은 본인도 어떤 게 더 안정적인지는 사냥하면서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좋은 비교 영상 잘 봤습니다. 실험 결과를 흐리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측정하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광탄 스킬에 대한 이해도에 비하여 각성 나라야나 화우진에 대한 이해도가 월등히 높으셔서 사냥 영상 촬영 시 숙련도가 벌어진 게 보이네요. 예. 아, 여기서 이제 사냥의 그 숙련도를 또 체크하신 분이 계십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있고요. 예, 이렇게 있고요. 또 다음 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한간에 이제 휘씨가, 예, 그 거상 BJ 휘씨가 실제로 200짜리 각성 나라야나 풀테스 흉포한 도철로 2870만 원을 벌었다고 한번 핫했죠. 근데 이제 요걸 이제 실제로 어떤 분이, 예, 찍어서 올리신 분이 계셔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스펙 각성나라로 드디어 화우진 각나라 최종 목적지라고 생각했던 흉포한 도철을 도전했습니다. 도밥으로 대략 25초 그 정도고요. 손만 안 꼬면 22초까지, 좁으면 20초 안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현재 200짜리 풀테스 대가상에서 상점 규면도입니다. 250 주박에 강래공 청용 물정 하급, 예, 물정 중급, 그리고 바정 하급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 예. 불안불안해 보이거든? 솔직하게? 안 죽는데 아래? <clears throat>
광탄치유 플러스 200 음향가격 는 각나라 플러스 250 음향.
살짝 빡세 보이는데, 그죠? 애매한데? 계속 보겠습니다. 청룡부 터졌고, 예약 시연이 진짜 잘 써야겠다 이거. 오, 깔끔하다 지금은. 확실히 이분이 최대 사정거리를 이용하셔서 이런 느낌인데 이거 영상에서 봤을 때도 약간의 피로감이 좀 느껴지죠? 저는 솔직히 좀 느껴지거든요. 저 같으면은 이제 살짝 오래 사냥하기 좀 힘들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죽을 때도 있고, 각성날 이렇게 죽을 수도 있고. 확실히 이 영상 보니까 광탄이 훨씬 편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광탄이 편하죠. 근데 광탄은 만렙 가까이 돼야 여기서 사용할 수 있어요. 선택하시면 됩니다. 221불부터 사냥했는데 만렙 가까이 될 필요는 없어요. 저는 각나라는 안 써봤고 광탄으로 흉도 사냥했었는데 200 각나라도 도발부 효율까지는 안 되네요. 네, 화이팅 하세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변별님께서 직접 올리셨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나 1992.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위와 동일한 스펙으로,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저기 스펙을 좀 이제 영상 보면서 스펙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행 영상 당시 16방으로 계산했는데 고태갑도 빼고 훈련병 비호갑도 껴도 16방으로 추정되어서 따로 게시글은 수정 안 했습니다. 고태갑도 장착 시 15방까지 가능하니까 클레템이 줄어들 수도 있겠네요. 예. 고태갑도 변공명의 대흑청상 가락지를 끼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분의 사냥에서 광탄이 좀 더 편해 보이긴 하죠. 예. <clears throat> 확실히 이제 사정거리와 이제 그 스턴이, 근데 이제 영상에서의 각나라 같은 경우는 레벨이 200 초반이었고, 이제 지금 이 영상에서는 각나라가 레벨이 221이죠. 예. 그것도 감안해 주시고, 각나라가 만약에 221이었다면 그런 느낌도 좀 달라지겠죠. 하여튼간에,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래, 뭐가 좋고 뭐가 이제 나쁘다를 떠나서 둘 다 괜찮아. 근데 둘 다 괜찮은데 각성 나라나 같은 경우는 어려워. 광탄, 아까 각나라 같은 경우는 각나라는 어려움? 살짝 어렵다? 이런 느낌이랄까? 근데 싸! 광탄보다 싸. 그리고 장점은 싸다. 광탄은 비싸지만 컨이 쉽다. 이런 느낌이죠. 결론은 뭐가 됐든 간에 둘 다 가도 괜찮다는 거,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도 지금 각나라로 지금 캐릭터 키우고 있는데 요거 키우면서 저도 이제 한번 봐봐야죠. 저도 키우면서 봉갑트리 이딴 쓰레기만 안 하면 됨. 그러니까 봉갑트리 그딴 쓰레기만 안 하면 돼. 일단 일반 팬 갸스끼 너 갸스끼네요. 각나라 223 영상도 보자고요? 각나라 223도 있어? 각나라. 우와, 이거 223이다. 이거 한번 봅시다. 오, 요거다, 요거다, 요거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범위가 약간 발목을 살짝 잡아. 빠르네. 18초 컷 하네. 이분은 물정이 하급인 것 같은데 많이 퍼지네. 물정이 좀 상급이었으면 좀 더 좋았겠는데? 잘 잡네. 잘 잡긴 잘 잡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회수가 안 되잖아요. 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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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 이거는 회수가 안 되잖아요. 이제 이러면은 이제, 예, 이제 휘씨가 이제 멘탈이 나가시겠죠? 예.
갸스끼네요.
오, 화상들로 죽는 거 봐. 여기 지리네. 확실히 딜은 좋네. 광탄보다 세다 확실히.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거를 봤을 때 그냥 하고 싶은 거 가면 된다 생각해요. 예. 나는 만약에 이제 그 무자본으로 하는데 10억까지 벌 자신이 없다. 없다. 그럼 각나라를 가는 거지. 각나라에 4억 정도 든 다음에 4억 써가지고 그냥 그러는 거지 뭐. 아니다. 확실히 가자. 그냥 편하게 사냥하고 싶다. 광탄으로 가자. 그래서 10억까지 벌고 광탄으로 가는 거지 뭐. 이런 거야. 이게 뭐 누가 틀렸다, 뭐가 다르다 없고 여러분들이 가는 게 정답이지. 이거 가지고 이제 막 이제 이렇게 핫한 것 자체가 둘 다 효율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솔직히 항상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근데 그런 건 있어. 맞아. 그 만렙을 안 찍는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지. 보통 이제 광탄을 가는 이유가 뭐냐면 광탄 상태에서 10억을 버는 거잖아. 맞지? 그럼 전장에 10억 받고 그 다음에 광탄 팔아. 광탄 팔면 10억 회수되잖아. 그럼 플러스 10억. 이게 회수금. 맞지? 이거 20억으로 뭐해? 둘 20억 됐잖아. 내가 모은 돈이랑 20억 해서 호성 가는 거잖아. 맞죠? 이거거든. 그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 근데 이제 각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저기냐. 약간 살짝 느낌이 좀 그쵸? 광탄은 15억이라고? 그래 15억. 하여튼 이래요. 그러니까 결론은 가고 싶은 거 가면은 돼요. 예, 막 진짜 막 누가 막 각성 나라를 추천했는데 광탄에도 좋은데요? 각나라는 회수가 안 되는데요? 이렇게 이런 굳이 이런 말 할 필요도 없고, 예? 쓸데없고, 아, 저 사람은 각나라가 좋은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고, 그런 거죠. 예. 자.